어떤 분이 주문해 주셨죠?
이게 4년 동안 용돈을 모아서 사실은 아빠야.
네.
유부남. 내가 울면서 내가 견적 뽑았잖아.
<laughs> 네.
그래픽카드 4070 Ti, Ti 슈퍼. 그리고 얘는 G스킬 메모리 긱바 750, 14700K, 그리고 파워는 850W.
네, 긱바 Z790입니다. 14700K. 그렇게 한번 300만원대죠? 예쁘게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이게 기본 쿨러가 10,000원짜리 파는 거보다 훨씬 안 좋아. SS 방열판이 내 사이즈다.
근데 흉대요?
아,
배터리가 나갔다고 합니다. 좀 사장님이 한 분 한 분 해주고 싶으셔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이야, 이렇게 300만원짜리 컴퓨터 완성됐습니다.
진행했습니다.
잘 쓰세요. 이번에 뭔가 어마어마하게 좀 비싸 보이는 제품들이 좀 보이는데 어떤 분이 주문해 주셨죠?
아, 이거 내가 견적 보면서 울었어.
<laughs>
이게 4년 동안 용돈을 모아서 사실은 아빠야.
네, 네.
유부남. 아, 이거 보고 내가 울면서 내가 견적 뽑았잖아.
<laughs>
견적 뽑아왔어. 그리고 제대로 잘 뽑아와셨는데, 그래서 이제 그대로 맞추기로 했고, 화이트 감성. 이것도 화이트 감성인데 케이스가 이제 저거 가벤, 아, 그거 아쿠아리?
네. 네. 데이븐.
데이븐 거로 하기로 했고, 그래픽카드 4070 Ti, Ti 슈퍼.
네. 네.
그리고 얘는 G스킬 메모리 32기가 긱바 750, 그리고 14700K, 그리고 파워는 850W, 그리고 SS는 삼성 1테라.
네. 네, 긱바 Z790입니다. 14700K 850W. 네. 그렇게 한번 300만원대죠? 요 금액이 4년 동안 용돈 조금 조금씩 모으셔서 구매하신다고 합니다.
네, 바로, 이거 오늘 지금 찾으러 오신다고 해서 좀 빨리 진행해야 돼.
네. 네, 알겠습니다. 빠르게 진행하고 예쁘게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자, 수냉 수냉 쿨러 이렇게 생겼고요. 화이트 감성입니다. 여기 조립하는 케이스는 데이븐 아쿠아리움이라는 케이스고요.
이 쿨러가 라니거든, 이름이 라니? 라니 소쿨 뭐야?
네, 보여요.
360 RGB?
네네.
근데 이게 좀 설치하기가 편하네. 그때 우리가 한 거보다.
그쵸.
설치한 것도 편하고 이것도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것도 다 조립돼 있어 이미.
화이트 감성 이쁘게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딱딱! 아, 이거 너무 바쁘니까 큰일 났네 이거.
그러니까요.
우리 모토는 이렇게 바쁜 게 아닌데 설렁설렁 <laughs> 편하게 사는 건데. 봐요. 이게 P30하고 거의 같은 케이스야. P30 어제 조립하다 느낌 하나 했는데 P30 이거 전면팬 하나 불량 났더라고.
네. 네.
이게 기본 쿨러가 그냥 싸제 10,000원짜리 파는 거보다 훨씬 안 좋아. 그래서 만약에 진짜 그 10,000원짜리를 바꾸시는 것도, 근데 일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내가 추천 안 하는데 바꾸시는 게 좀 낫다.
아, 그래요? 그쵸.
기본 쿨러 너무 쓰레기다. 시끄럽고 풍량도 안 좋고, 그게 10,000원이면 한 3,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
나사 위치 조정해 주시는 모습입니다. 자, 화이트 감성 들어갑니다.
마음에 든다, 이렇게 이 보드. 근데 기어가 이렇게 이뻐 뭔가.
네.
근데 여기는 LED가 안 나오네. 그 보드는 LED 나왔는데.
Z인데 안 나오네요. 딱 봐도 엄청 고급스러워 보이죠, 보드가.
좀 다른 게 또 하나 있어. 그거는 밑으로 길잖아.
네.
그거는 보드도 큰 거 낄 수 있고, 얘는 이만큼밖에 안 되잖아. 그 아쿠아는.
그렇네. 네네.
그리고 파워가 옆으로 들어가.
P30?
밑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
P30하고 달랐을 때. 현재 이게 더 이것저것 더 많은 사양을 낄 수 있다.
옆으로 들어가는 게 듀얼 챔버 케이스인 거죠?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뭐 그렇게까지 뭐 나는 고급 용어 많이 쓰는 거 그렇게 안 좋아해가지고 옆으로 들어간다.
그죠? 네. 옆으로 들어가는 케이스다. 네.
네. 그리고 일단 얘는 SS 방열판이 내 사이즈다.
근데 흰데요?
<laughs> 흰 거랑 원하는 거 아니야. 명총이 사이즈가 아니다. 내 사이즈다. 내 사이즈고, 그리고 여기 이거 열면 두 개 더 낄 수 있어.
아, 근데 진짜 크다. 야.
확장성이 좋아.
저는 희고 거대한 거는 별로, 검고 거대해야 됩니다. 장착.
했고 파워. 얘는 modular 방식이니까 이번이 1000W짜리를 하시려고 했어.
네.
근데 내가 850으로 내리라고 했어. 850면 충분하거든.
아, Z보드는 전원이 두 개가 들어갔네.
얘는 오버클럭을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좋지. 파워 이건 작업하기 편해. 왜 그러냐면 두 개 해가지고 미리 껴놓으면 되니까.
네, 맞죠.
미리 껴놓으면 되니까 편합니다.
선도 되게 많네요.
한 방에 다 되네. 근데 편하네.
이번 건 편하다고 합니다. 근데 가격대가 또 있죠?
좀 비싸. 근데 그렇게 차이도 안 나.
네.
근데 얘 호스에 불이 안 들어오니까 그런 단점이 있죠.
네.
그러니까 진짜 좋은 장점은 편한 것도 편한 건데 선정리가 편하다. 선정리가 매우 편하다.
호스에 불 들어오는 거는 요청을 안 하셨나요?
이걸로 하시고 싶다고 했어.
오호.
이걸로 하고 싶다고 했고, 지금 바로 껴버려. 보시면 이 OPT 펜 있잖아.
네. 네.
OPT는 그러니까 소비 전력이 높아.
네.
더 큰 걸 돌릴 수 있어. 그래서 이거는 수냉 펌프를 넣고 펌프를 보통 끼는 거야. 저번에도 설명했듯이.
네. 네.
딱 들어간다.
에임에 갑니다.
애매합니다. 오늘은 빨리 해야 되겠다. 액션.
네. 자, 잘 발라주셨습니다.
아, 이거
배터리가 나갔다고 합니다.
소리 봐봐. 이거 얼마나 경쾌해.
그렇네요.
오케이. 됐고.
됐고요.
잠깐 들어봐.
자, LED 나오기 전 모습도 이쁘죠, 상당히. 라디에이터 달아주신 모습입니다.
근데 진짜 만약에 그 영상 보시고 주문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지금도 많잖아요.
응. 응.
근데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사장님이 한 분 한 분 해주고 싶으셔서 주문이 많이 밀릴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요. 다른 사람한테 맡기거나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직접 내가 다 한다는 거 힘이 세졌어.
네. 좀 정성 들여서 조심스럽게 하고 좀 많이 받으려고 하지도 않으니까 좀 주문하시더라도 진짜 늦을 수도 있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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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라디에이터 장착 완료.
그리고 이제 파워 끼고 선전 먼저 해야겠다.
선정리 먼저 하고 파워 낀다고 합니다. 다 된 영상으로 찾아올까요?
어?
네.
나름대로 이런 거 칠했어. 흰색으로.
네. 저것도 다 흰색으로 되었네요.
흰색으로 쓰고, 이거 다 흰색이고 겁내 깔끔하게 이렇게
네, 선정리도 오, 네.
다 안 했거든? 근데 아마 선정이 꽤 깔끔하게 나올 거야.
중간 과정인데 지금도 깔끔하네요. 테스트 한번 하고. 자, 화면 붙였고요. 300만원짜리 컴퓨터입니다. 자, 하단 팬도 박을 거죠?
하단편 3개 박을 거야.
아, 그러면은 완성된 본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뒤도 선정리 이거 되게 깔끔하게.
요거 나오는 온도가 뭔가요, 형님?
그게 CPU 온도인데 그게 그 안에 냉각수 온도야.
냉각수 온도?
그러니까 그거랑 좀 차이가 있어. 20도밖에 안 되잖아. 그러니까 냉각수는 20도라는 거야.
네네. 와, 근데 딱 이쁘네요. 하단팬 착용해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형님이 하단팬까지 달아주신 거죠?
주문했어요.
이야, 이렇게 300만원짜리 컴퓨터 완성됐습니다.
주문했습니다. 뒤도 이게 선정리가 꽤 깔끔하게 돼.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다가 이거 딱 붙이면 되거든.
네. 네.
이렇게.
선전이도 진짜 깔끔하게 해주셨고, 이야, 기가 막힙니다.
응.
잘 쓰세요.